있어요, 미키요? 제가 쓰레기 처리만 할게요.
아이, 짜뽕이 쓰레기야. 또 이번에 미키한테 붙었어?
형이 저를 버렸잖아요.
뭘 내가 버려.
야, 그래 짝봉이는 키티야 너 욕은 안 해.
어?
장근이는 뭐 씨.
아니, 장근이 그 새끼.
내 안에 파고들어갖고 명치 한대 세게 때리면 그냥 바로 기절이라며. 그래도 짜뽕이는 그렇게 간사하게 그딴 말을 안 해.
전 그래도 키티 형 칭찬 많이 했어요.
아니 씨. 야, 게임을 내가 안 하려고 해 형들? 지금 애들이 킥을 안 타는 거지? 아, 좀 게임 안 한다고 좀 적당히 좀 뭐라 하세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냥 꺼지시든가 친구들이랑 카톡을 하든가 아니면 가서 집안일을 도와주든가 청소기라도 돌리든가 아니면 밥을 차리든가. 씨. 애들이 안 오잖아요. 아, 뭐 어떡하라고요. 저도 지금 방송 지금 2시간. 아, 우리 부리누님 빡사 빨리 하라고 84개 감사합니다.
MK 둘리하트님 별풍선 84개 감사합니다.
바로 준비해볼게요. 빨리 키타, 빨리 키타.
괜찮아.
야, 마틸다 초대해봐.
야, 빨리 키타 얘들아, 빨리 키타. 아,
마틸다님 루나틱 갔어요?
네? 네? 아니요.
울산 잘렸어요?
그 루나틱을 왜 가?
나가래요, 저 클랜.
누가요?
우리 저런 새끼도 안 받아.
재린 형이요.
야, 마틸다야, 루나틱 올래?
네?
30장.
슈프리 올 거면은 나한테 30장 하면 돼.
그럼 20장.
나는 19,
아, 15.
14,
13.
12.8,
아, 지랄하지 마라 진짜로. 11. 나 그 이하 안 돼.
10.5 이상은 진짜 안 돼, 여기서.
10.4.9. 아,
은민필, 은민필.
백창.
백창, 백창.
저 피백짜리.
앞창.
잘한다.
앞창.
앞창 다운이야. 야, 삐롱 조심하고.
나이스.
에이, P30.
삐롱 비 나가 나가 이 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설해, 야, 설해, 그냥, 어.
야, 벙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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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서.
왜 나가나? 삐인가?
뭐야, 뭐야, 월 잡고, 월 잡고.
P30, P30.
삐고, 삐고, 피오, 피오, 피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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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잘한다, 너.
P5, P5.
어,
이 설대설이다. 그, 깡통이다.
알어, 씨로마. 안다고.
이 새끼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
해체하는 거 아니야?
나이스.
알아, 알아.
나이스.
또 못하는 새끼가. 너 나한테 훈수 두지 마. 나 수원 찾아갈게.
루나틱 미키 시절 생각해라. 역시 너가 이긴다.
아니 저기요, 리선즈 그 추천서 사가지고 그 광만가 뭔가 그분한테 추천서 사서 랭커 들어온 새끼가 너랑 짜뽕이랑 장군이랑 뭐가 달라.
아니, 씨발.
너 짜뽕이랑 장군이랑 잘해줘야 돼.
뭘 잘해줘야 돼, 이 병신아.
너의 그 어린 시절 때 그 네 모습 아니야, 이 찌질아. 나는 잘해서 랭커 갔고 니는 돈 주고 랭커 갔잖아.
아니, 그래서 너가 나보다 잘해, 못해, 지금.
아니, 나는 스나잖아. 라플은 너가 최고고 내가 스나 최고지.
그럼 친해.
나도 한번 뚫어봤거든. 바닥 좀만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의자야.
광고 몰라.
없어, 없어, 없어.
야, 비켜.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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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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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숨어봐. 형이 갈게.
가?
야, 의자야, 말 잘 듣는다. 나중에 키티가 X같이 굴면 루나틱으로 와. 너랑 형이랑 이자 땄다.
야, 지금 가라, 그제야, 그냥.
네? 아, 안 가요, 안 가요. 네?
아, 가고 싶으면 말해. 아, 어쨌든 상관없어.
이 새끼 키티한테 세매 제대로 당했네.
아, 가도 돼, 상관없어.
에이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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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롱클.
삐스나, 삐스나.
쇼딩.
다 죽어.
아, 씨.
나왔다.
삐스나 오네.
야, 기억자 봐봐, 이제.
어, 저,
컨디 라플 아니야?
맞아.
컨디 라플의 쇼딘.
쇼드버 째고 있다, 내가. 머리 나오는 거 조심.
쇼 은민이 있었어, 쇼 은민.
나 총괄.
둘.
정말 라플 먹고 있어 볼래? 내가 쇼도바 째줄게. 정말 라플만 먹고 있어봐. 먹고 있어봐. 쓰나 컨디 브리핑 할 때까지. 없어?
아, 먹고 있어, 이
없는데요?
말을 해야지 개새끼야.
개새끼야.
씨발.
이 새끼 레이더 안 보냐?
말을 하네.
아니, 무슨, 나는 그럼 뭐 하고 있는데.
쇼스나. 이런 멘탈 나가.
쇼딘 넘겼다.
아니,
나이스. 좀 우리끼리 좀 약간 말이 안 맞았다 키티야. 오랜만이라서.
오랜만에 해가지고, 여전하다.
피렁클, 피렁클.
꺼져.
나이스 키티. 실살 좋았다.
어, 나 삐,
야 매치 어떻게 할래? 야 난간폭에 A롱 핵 가든가.
할게.
오케이 가자.
셋.
A롱 가. 의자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A롱 셋. 삐끗.
스나 그거 잡아줘.
삐끗 못 잡아.
필!
빼.
스나 필!
왼박으로 빼. 왼박으로 빼.
스나 필이다.
빼라고 마.
아니.
아 까비 저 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네.
어,
그러면 엠베. 엠베.
아니 야 유로야 야.
아, 패스 불러봐.
패스 있어?
에이.
나 점프 따였어, 점프 따였어.
아깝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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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뭐라고?
2층, 2층, 2층.
뭐라고?
앵글, 2층도, 앵글 라카 필.
개크포.
앵글 라카
콜콜콜콜콜콜콜콜
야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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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2층 하나, 앞창 하나 더. 앞창 안에. 앞창
이기, 2층, 2기.
3기
피 40.
아,
3기
3기 3기 3기 3기
개크포.
앞창이야.
3기.
3기 광피. 앞창 둘 다 개피인데?
중통
둘 다 개피야.
야 3기 도와줘.
앞에, 중통 앞에 둘.
중통이야, 둘 다 개피야.
중통 앞 둘.
아니 이걸 3개 중통 3개 중통.
얘 피 44. 천천히. 아, 이걸 왜 줘?
아니 아씨 뭐해.
이걸 왜 줘? 2층 존나 하네.
아 유치 하나를 못 잡아.
2층 하나 잡았어, 나.
아 우리 이루야 너 왜 죽었어?
나 컨디 점프.
아니 하지 말지. 아 존나 억울하네. 아니 매치에 쓰나 잡아주는데 이걸 지네. 한마 나왔나.
잘한다.
패스야, 야, 패스.
머리 쏘고 싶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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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이스. 야 키티 백 샷 해봐.
아, 나 못해.
삐꼬.
해봐.
아, 나 못해!
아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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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삐꼬 하는데?
그냥 하면 되지 X나.
아, 이거 처먹어.
아 왜 이렇게 오늘따라
머리 필.
아, 이 새끼 몸빵밖에 못해.
칭칭대.
못 세워.
어제 캐시빵만 하니까 빡사 그냥 다 퇴물됐네.
근데 너 왜 몸빵밖에 못 세우냐?
아 백 샷을 왜 못해?
아니, 리프는 씨발 그냥 지가 백샷에서 따버리는데, 나 몸빵 세워가지고 딸라해.
그냥 킬딸만 존나. 야 너는 맨날 항상 킬하는 게 개피 처먹는 거 아니야? 폭으로 피 먹는 거야.
미키님, 아, 오케이.
이런 체크당했어. 이 조심해 이거. 이럴 때 롱폭이나 쇼폭 하나 이럴 때 스나 쇼 짜고 먹는 거 롱폭이나 쇼폭 하나 까라고.
아니, 비스나 치운 거라니까.
우리 모노기.
아, 녹이야, 나.
어떻게 해도 또 낚아 먹으려고 씨.
패스나, 패스나.
봐봐 니가 로봇 가속 잡았잖아.
아, 다 맞을게, 스나!
알았어.
정면이야, 에이, 머리. 에이, 머리, 머리, 머리.
저 A 할게.
쫄좀 조심해.
오케이.
머리 막아줄게.
쇼딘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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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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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좀만 막아봐.
야 2층 슛 없어 씨.
일기 어디야?
1분만 1분만. 아니 아 이 새끼 X이야?
여기 피오실.
일기 어딘데? 자시를 해, X니 하지 말고.
2차 없어.
형,
아, 근데 제 피.
아니, 쟤 폭 잘못 갔잖아.
1.5, 형, 2.5.
아니, 이제 기둥풀 여전히 존나 못하네.
그러네.
이러니까 맨날 성민이한테 권총에 따이지.
에이, 어딘데, 자식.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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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아, 자꾸!
까해제 하라고! 까해제 하라고! 씨라 그럼 왼쪽 숨어서 하면 되잖아.
똑같아. 아, 씨, 나 저기 팀 갈래! 너 여기 한 명 때리고 해, 씨발놈아. 너 죽여줄 테니.
아니, 우리 멤버가 X나 그래. 의자에다가 마틸다 이 새끼들 두 명, 한 명 발라야 돼.
아, 존나 빡치네. 아, 나 상대로 존나 때리고 싶네, 이 새끼.
내가 할 소리야. 막아봐.
홀 없어, 홀 없어.
알았어, 알았어. A 조심, A 조심. 스라 A 계속 열어.
스나 P40, 스나 P40.
어디 스란데?
달방.
그걸 말해.
아, 씨발.
스라 다운, 다운, 다운.
이제 한 번 따냈네.
뭐 개!
나이스.
뭐 이제 한 번 했다 계속 떴는데. 왼벽 다운. 이거 얼마나 잘해줘야 돼?
알겠어.
얼마나 잘해줘야 되냐고. 씨발, 슛 어디 야.
정면,
아,
아니, 또 죽었어.
아.
뭐야.
아유.
왜 그래, 이루야.
누구냐.
원래 잘하는데. 아, 내가 문제야? 말리지 마봐.
설대포 까봐.
쓸까 없었어.
에이셋! 머리 쓰리깡, 쓰리깡 한 대, 머리 셋.
개피 있어, 개피 있어. 쓰리칸 P 68.
4호도 다운, 4호도 한 대, 4호도 한 대다.
야, 이 새끼 샷발 뭐야? 아니, 아. 이 새끼.
나이스, 얘 한 대 따.
4호도, 4호도, 4호도.
또 킬.
얘 셋이야.
레임양 P70.
못하는 새끼들 특징. 폭으로만 킬한다.
레임양 P70.
샷발 X나 그래, 이 새끼. 사워도, 사워도.
꺼져, 이 씨발.
샷발 X나 그래. 못하는 새끼들 특징. 폭으로만 킬한다. 인정? 어, 인정.
미끼 특징. 입만 X나 턴다.
응, 1등이야. 난 킬딸 새끼들이랑은 달라.
난간 탔냐?
또 삐스나 안 치고 간다. 또 삐스나 안 치고 가. 습관이야, 씨발.
아니, 근데 B롱 두 명 와야 나랑 싸울 때 두 명 온다니까.
또 따였어, 그리고.
이거 낭만포 까줬으면 무조건 잡았어.
아니, 습관이라고, 그것도, 너.
낭만포.
제가
제가, 아.
기억자 간다, 기억자 간다.
P50에 격자산, 제가 격자들.
기억자 둘이라고, 기억자 둘 하나. 이제 뛰면 반개 올라오면 권총 들고 째다가 B clear 나가. 권총 들고 이쪽 올라가면서 저거 반피니까 B clear 나가라고.
아, 씨발. 야, 팀모 강티해봐, 팀모
레임양
아, B clear
강티해봐.
반피야.
왜 안 나가?
잠깐 강티해봐, 제발.
레임양 반피야. 아니구나.
별게 아닌데?
일기 없어, 일기 없어.
시체, 시체.
아, 일기 있어!
시체인데?
시체, 시체, 시체.
나.
아, 시체 아니야?
야, 아니야?
아, 시체, 시체.
쟤였어?
아니, 기억자 둘이었는데 2층이 어떻게 있어.
아니, 일기 스나 있었잖아.
아니야, 아니야, 시체, 시체.
아, 너,
형, 레임양 반피.
아, 나 내정지야, 지금.
미키존 조심해, 미키존. 없다.
어.
브리핑 해줄게, 브리핑 해줄게.
아, 뭐야.
야, 숏 안 봐도 돼. 야, 숏 안 봐도 돼. 야, 패스 다 보고 있어. 아유.
아, 진짜. 아이, 미친, 진짜.
아유, 난간폭 좀 까줘.
아니, 미스나 치고 와봐, 그럼.
치우 갔어.
엥?
놔줄게.
시체는 아닌데.
야, 우리 족구 없다.
아니, 비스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병신이야, 너? 너 병신이야, 진짜?
하나 잡아줄게, 하나 잡아줄게.
진짜, 미친 새끼네, 이거.
아니, 반샷. 아.
발스나, 필.
킬딸 좀 그만해.
반피, 반피.
킬딸 적당히 해라, 병신아.
킬딸 좀 그만해.
무슨, 킬 잡으면 킬딸이래, 피백인데.
다운, 다운.
쇼디 있나? 아, 뭐야, 정말. 아, 뭐네, 내가.
피 몇이야, 피 몇이야, 은민이.
100, 100, 100.
아, 그럼 키티 못 잡겠네. 키티야, 그거 잡으면 인정해줄게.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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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키티야, 그거 잡으면 인정해줄게, 진짜로.
나 하고 있냐?
잡아봐, 잡아봐.
아니, 병신아!
피백. 머리, 머리, 머리.
그렇지, 필이지, 진짜야.
피백, 피, 나 피해, 피해. 어, 피해, 피해.
그렇지.
<laughs>
그러고 싶냐? 어?
너가 그랬어, 옛날에.
그런 걸 배웠어.
아니, 근데 감각이가 원래 롱을 존나 안 여는 새끼인데 니가 얼마나 안 되냐.
아, 병신아, 니가 매치 때 2층 뚫렸잖아.
지금 셋인데 둘 나갔다고!
아, 저 X나 짜증나네. 던질래. 아.
던져, 니네 클랜이야.
아, 근데 우리 클랜이네.
결방.
뭐야?
딸을.
이롤랑 나랑 케미가 잘 맞네 이게. 이롤야 내가 방금 너 기억자에 싸우는 거 보고 나와줬다.
이 와리
나이스.
키티 새끼였으면 그냥 킬다 한다고 대기 좀 깎았겠지?
응, 아니야.
유장아 뭔가
와리 피시.
아,
나 던질게 그냥.
이, 피폭 간다. 피폭. 이 나오겠다.
하나 다운. 야, 천천히 천천히.
여기 나온다. 그거 잡아야 돼.
못 살려, 새끼야, 씨.
우리 머리.
아니 앞에 길막.
아, 그걸 못 잡아, 어?
아 X가 니가 총알 막았자.
아, 진짜 팀은 진짜 안 좋은 거다.
아 존나 짜증나네. 아,
의지야, 너 그냥 2층 가라.
오, 씨. 아. 금지하세요 그럼. 개인 금지하세요.
아니, 그럼 루나틱 데려와.
아 바꿔 이거. 내가 슈프리 가서 할래.
어, 꺼져, 그럼 네가 절로.
야, 나 2등이야.
된다.
야, 나
피살, 피살, 피살.
야 넌 잘했어.
2등이라고.
키티가 존나 킬따 말라.
이게 필.
들어가 좀 들어가라.
이게 필.
내가 뒤에 잘라줄 테니까.
아, 야!
아 나 이 새끼야 못하겠어 진짜로.
나 얘랑 꺼져, 너 절로. 너 절로 꺼져.
아야 아이템 써야 돼 아이템 써야 돼.
너 꺼져, 그냥, 절로.
아 니가 꺼져. 그냥 우리가 슈프리 가서 해.
나 감각 끼고 할게. 야, 감각이랑 바꿔봐, 쟤랑.
아 니네가 집중 안 하잖아.
야, 너 감각이랑 바꿔보라고, 니가.
아니 됐고 그냥 우리가 슈프리 가서 하면 돼. 아 니네가 용병 와서 집중 안 하잖아.
개소리야.
야, 나 두 번째 판 잘했어.
존나 열받네, 진짜.
잘하면 뭐해. 키티가 X인데.
아, 너 꺼지라고, 절로.
니가 꺼져. 아 그냥 우리가 슈프리 가서 하자니까 니네 던지잖아.
물 던져, 씨.
아 이 새끼들 서플라이 관리한다고 일부러 와가지고 등짝 쳐내네 이거. 글 올릴게요 서플라이에.
난 에롱 몸박 해주잖아.
총각아 넌 그래. 넌 그래도 몸빵이라도 해. 키티 저 새끼 그냥 킬 따라할 생각밖에 안 하고 정치 존나 해.
아, 꺼지라고, 그니까, 절로. 하자고, 우리랑. 아니, 지가 진짜 고양이한테.
니네가 던지잖아.
뭐, 번호 형, 번호 형.
안 던질게. 안 던져. 니 때문에 아니고.
아 존나 열받아. 아 뭐 나 때문에 뭘 던, 개새끼야 말 바로 해.
너 때문에 아닌다니까, 나도.
첫판 때 못했어 안 못했어? 어? 첫판 때 잘했냐고.
니가 그렇게 나오잖아.
아니 못했냐고 내가.
정치를 하잖아, 자꾸.
아 정치 적당히 하라고 너.
아니.
아 정치 적당히 하라 이거 키티야 너.
아, 일단 하자, 미키야. 그럼 우리 이 판 그럼 화목하게 한 판 해보자.
미키 형.
정치
왜?
아, 진짜 조금만 조용히 하면 나 진짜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
없이.
뭔 말인지 알겠지?
아니, 지가 무슨, 나는 킬 따란다고, 호리는 몸빵한다고, 뭔데, 그럼, 니는.
아 열받아.
아, 열받는다, 근데, 이 새끼. 내가 보기에는,
아 진짜 집중하고 막자 진짜로. 야 키티야 너도 이제 정치하지 마. 아 정치하지 마. 그냥 무릎 하지 마. 그냥 게임하자. 그냥 게임하자. 싸우지 말자. 아 브리핑만 할게. 브리핑만 할게.
니가 처음에 던져, 쏴! 안 던져!
내가 언제